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예,
준비됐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기 명령을 내리시죠. 뭔가 있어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만 내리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어디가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어디가 아프세요?
잡혔습니다.
제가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잡혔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호출하신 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동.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갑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전진 앞으로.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화면 잡혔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좋았어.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본부.
전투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붙어볼까요, 송이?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훌륭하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수신 중입니다. 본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뭔가 있어요. 하죠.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훌륭하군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반갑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라스터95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
95님 감사합니다. 팬가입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대기 중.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좋았어. 가자. 좋았어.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대기 중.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작업 끝.
가자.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명령 대기 중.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버릴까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태우자.
명령을 내리시죠.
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다 태워버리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확 불질러버릴까요? 네,
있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확 불질러버릴까요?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좋았어.
확 불질러버릴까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불태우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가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한바탕 놀아볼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가자.
완료.
호출하신 분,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못 치겠는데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명령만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놀아볼까?
SCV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호출하신 분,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가고 있어요.
대기 중.
어디가 아프세요?
탐사 준비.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호출하신 분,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제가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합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바로 이거야. 사령관님.
수고하셨습니다.